이번 시간, 자, 이번 시간은 우리 문법 grammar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오늘부터는 새로운 Happy Grammar 투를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 또 새롭게 시작을 해 봅시다. 자, 우선 첫 번째는 오늘 할 거는 어, 우리 저번 어, Happy Grammar 원에서도 했듯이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것을 해볼 건데, 어, 우리 한번 지난해, 저번에 했던 거 한번 떠올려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student가 뭐죠? 그쵸, 학생이죠. 학생 한 명 있을 때는 우리가 a student 였죠. 근데 만약에 학생이 여러 명 있어요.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이런 식으로 여러 명 있어요. 그러면 a student가 아니라 students, 그쵸? s를 붙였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an apple, 사과도 하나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 사과가 여러 개 있을 때는 어떻게 하죠? 그쵸? apples 이렇게 붙였죠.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음, 또 박스, 박스가 있어요. 하나의 박스가 있어. 그러면 이번에는 상자 여러 개 있어. 그쵸? boxes 이렇게 붙였잖아요. 자, 이번에는 어, 이렇게 복, 어, 여러 개였을 때 s를 붙여서 우리가 명사로 만들었는데, 근데 이번에는 이게 어, 하나였을 때랑 하나였을 때 단어랑 그리고 여러 개였을 때 단어가 어, 아예 스펠링이 바뀌는 스펠링이 바뀌는 우리 스펠링이 바뀌는 여러 단어를 한번 바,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떠한 단어들이 스펠링이 다 바뀌는지 한번 책을 보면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자, 여기 보면 아이라고 있어. 아이. 아이 한 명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child. 아이 한 명. 한 명일 때는 child. 자, 발음 child 이렇게 불러요. child. 근데 아이 한 명 있을 때는 child인데 근데 여러 명일 때는 어떻게 여기 적혀 있죠? 그쵸? children. 여러 명. 아이들이 여러 명 있을 때는 어린이들 해서 children 이렇게 스펠링이 바뀌어요. 그쵸? childs가 아니라 여기에 s가 붙여서 childs가 아니라 그쵸? children이라고 발음도 바뀌고 스펠링도 바뀌어요. 요거 꼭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man. man은 뭐죠? 한 명, 한 남자예요. 하나의 남자.
한 명의 남자인데, 근데 이번에는 남자가 여러 명인 일 때는, 자, 여기서 바뀐 점이 뭐냐면 요 중간에 A가 E로 바뀐 거예요. 신기하죠? 자, A가 E로 바뀌었어요. 자, 그러면 이때, 요때는 a man인데 이때는 man 이렇게 달라져요. 즉 스펠링이 A에서 E로 바뀌고, 그리고 발음도 요거는 조금 길게 발음을 하고 man 이렇게 발음하고, 이거는 좀 짧게 man 이렇게 끊어서 얘기해요. 그래서 요거는 스펠링을 다르게 하면서도 발음은, 발음은 조금 길게 그리고 짧게 이렇게 차이를 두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woman, woman, woman은, woman은 자 봅시다. woman, woman은 한 여성이야. 하나의 여성, 한 여성, 여성 또는 남자. 근데 이번에도 똑같이 여러 명이에요. A가 어떻게 E로 바뀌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때, 요때는 woman 이렇게 하는데, 근데 요때 발음은 women 또는 women 이렇게 바뀌어요. Woman, 한 명일 때는 woman, 짧을, 어, 여러 명의 여자일 때는 women 이렇게 발음이 조금 달라져요. Woman, 근데 기, 어, 여러 명일 때는 women 이렇게 바뀌어요. 자, 그 다음에 person, person은 한 사람이에요. 한 사람. 그 다음에 여러 사람일 때는 people 이렇게 바뀌죠. People, 여러 사람. 신기하죠? 자, 우리가 지금까지는 항상 여러 명의 사람이나 또는 여러 개를 말할 때는 s를 이렇게 끝에 붙여줬어요. 근데 이렇게 s로 붙여서 바뀌는 경우가 아닌 다른 경우도 있다는 거를 오늘 배우는 거예요. 첫 번째, child. 한 명의 아이일 때는 child. 근데 여러 명의 어린이들, 아이들일 때는 children 바꿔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한 명의 남자일 때는 a man. 근데 여러 사람의 여러 남자일 때는 men 이렇게 짧게 끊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성, 한 명의 여성, 그 다음에 여러 명의 여성들 이렇게 했을 때 우선 한 명의 여성은 woman, 여러 명의 여성일 때는 women 이렇게 발음이 달라진다는 거. 그리고 스펠링 또 A에서 E로 바뀐다는 거. 그 다음에 한 명의 사람일 때는 a person, 근데 여러 명일 때는 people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음. 자, 오늘 요 요거 네 가지 꼭 기억하세요. 그러면 우리 한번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a boy, 한 명의 소년일 때는 a boy, 근데 여러 명일 때는 boys. 요거는 s를 붙여서 바꿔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한 명의 남자 있어요. A man, man이죠. 그럼 한 명의 남자일 때는 a man인데, 그럼 두 명일 때는 뭐 어떻게 바뀌죠? 그죠? Two men. 한 명의 남자일 때는 a man, 근데 두 명의 남자일 때는 two men 이렇게 바뀌고, 그 다음에 삼 번에 a person, 한 명의 사람. 근데 만약 여러 명의 사람, 두 명, 세 명, 두 명의 사람인 거는 two people 이렇게 바뀌겠죠. 그 다음에 하나의 여자, 아, 소녀가 있어요. 소녀. 하나의 소녀가 있는데, 근데 여러 명의 소녀들일 때는 two girls 이렇게 바뀌겠죠. 그 다음에 one mother, 한 명의 어머니가 있고, 근데 두 명의 어머니들이 있다. 그러면 two mothers 이렇게 바뀌겠죠. 그 다음에 one kid, 한 명의 아이, 그 다음에 여러 명의, 어, 두 명의 kids 이렇게 s만 붙이면 돼요. 자, 그러면 B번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풀고 난 뒤에 선생님이랑 맞춰볼게요. 잠깐 동영상을 멈추고 또 해도 돼요. 자, 그러면 선생님은 여러분이 했다라고 생각하고 한번 문제 계속 풀게요. 자, 일 번에 한 명의 남자일 때는 man 이렇게 바뀐다 했, 어, 바, 어, 이런 man 스펠링을 쓰고, 그 다음 이 번에 지금 여성이 몇 명 있죠? 그쵸? 두 명 있죠? 두 명일 때는 women일까요? women일까요? 그쵸? 두 번째인 women. 그 다음에 여러 세 명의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child일까요? 아니면 children일까요? 그쵸? children. 그 다음 사 번에 어, 지금 사람들이 여러 명 있네요. 그러면 person이에요? people이에요? 그쵸? people. 그 다음에 어, 아이가 한 명 있네요. child일까요? children일까요? 그쵸? child. 그 다음에 여성이 한 명 있네요. woman일까요? 아니면 women일까요? 그쵸? woman. 음흠. 자, 그 다음에 십 페이지로 넘어가서 계속 해볼게요. 요것도 제가 어, 동영상을 한번 정지를 하고 난 뒤에 다시 선생님이랑 다 맞춰볼 거예요. 자, 일 번에 그러면 선생님이 여러분이 했다 생각하고 시작해 볼게요. 일 번 There is a woman. 여기에 여자 한 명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사람들이 와, 너무 많네요. 그러면 사람들이면 뭐죠? 그쵸? People. 그 다음에 there are two, 오, 아이들이 있네요. 아이들. child가 아니라 그쵸? children.
그 다음에 여기에 오, 소, 어, 남자들이겠네요. 남자들이 너무 많네요. 자, there are eleven men, M E N. 그 다음에 한 명의 남자일 때는 오 번에 there is a, a man, man 이렇게 되겠네요. There is a man. 그 다음에 육 번에 there are two 여성들, 그러면 there are two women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 D번으로 계속 가서 해봅시다. D번에 there are children이 아니라 child. 여기에 보면 여러 명의 아이들이 있죠. 세 명 있죠. 그 다음에 there are women or women. 그쵸? 이번 there we are 여성들이죠. Women. 그 다음에 there is a person일까요? people일까요? a가 붙었네요. 한 명. 우리 a는 보통 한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a person. 어, 여기 또 있네요. There is a, a 하고 child예요. children. 그쵸? Child. 그 다음에 이번에 there are, 오, are이 있네요. 이건 여러 명일 때 쓰는 거죠. 그러면 there are person일까요? people일까요? 그쵸? People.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뒤 계속해서 해볼게요. 십일 페이지로 가서 자, 여기에 두 명의 아이들이 있네요. 그래서 there are two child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똑같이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they, you, they are, you, 그들은 남자다. 그쵸? They are men. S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인다. 그 다음 삼 번에 she is a woman. 그녀는 여성이다. She is a woman. 그 다음에 사 번에 그녀는 아이다. She is a child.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F 계속해 봅시다. 자, 여기 보면 man 또는 men 둘 중에 하나를 쓰는데 여기 보면 남자가 몇 명, 여기 아버지 두 분이 계시네요. 그래서 there are two men. 그 다음에 자, woman인지 women인지 여성은 여기 지금 보면 여기 한 분, 두 분, 세 분, 세 분이 계시네요. 그러면 there are three women. 그 다음에 오, 여기 people, person, people. 이 전체 몇 명이죠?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명이네요. 자, 그러면 여덟 명이 있다. There are 몇 명? Eight. 그쵸? Eight people. 그 다음에 boy. Boy는 여기 한 명 있네요. 여기 한 명. 그러면 there is a boy죠. Boys 아니죠. 음흠.
그 다음에 우리 오늘 한 거를 토대로 한번 워크북 한 페이지만 더 풀고 끝낼게요. 자, 워크북 몇 페이지냐면 사 페이지예요. 자, 워크북 한번 시작해 볼게요. 똑같은 문제인데 계속 복습해 보는 거예요. 자, four children. 지금 아이들이 네 명이 있네요. Four child 맞다 아니다? 아니다. 그래서 four child. 그러면 child 항에 썼고, 그 다음에 두 명의 지금 소년이 있네요. 그러면 두 명의 소년, boys, 그쵸, boys. 그 다음 삼 번에 자, eighteen, eighteen은 열여덟 명이에요. 그러면 열여덟 명의 지금 뭐죠? 그쵸, 사람들, people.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두 명의 땡땡땡 있고 한 명이 땡땡땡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 두 명의 남성들이 있네요. 그럼 남성을 뭐라 하죠? Man. 그 다음에 하나의, 그쵸, 두 명의 어, 있고 그다음 한 명의 girl 있네요. girl, 소녀. 그 다음에 이번엔 두 명의 나 여성들이 있네요. 그래서 two women. 그 다음에 한 명의 boy가 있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명의 누가 있고 한 명의 뭐가 있죠? 그쵸? 세 명의 girls가 있고 한 명의 cat 있네요. 자, 그 다음에 B번으로 가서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자, 맞으면 체크, 아니면 X 해봅시다. 일 번에 There are women. 그쵸? 그들은 최소 두 명 이상이죠. 그러면 women 맞고, 그 다음에 We are a man. 맞을까요? 틀릴까요? 아니죠. 그럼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A man이 아니라 man 이렇게 고쳐야 되겠죠. 그 다음에 There are twenty persons. 여기에 지금 스무 명의 사람들이 있다. 이거 맞을까요? 틀릴까요? 아니죠. 왜? persons가 아니라 그쵸. people로 바꿔야 되겠죠. people. 그 다음에 four. There are children at the park. 아이들이 공원에 있다. 맞나요? 그쵸. 맞죠. 그 다음 오 번에 Our teacher is a woman. 자, 우리의 선생님은 한 명의 woman인데 women이라 적혀있는데 사실은 woman이죠. woman. 그래서 틀렸고, 그 다음에 육 번에 He is a person. 자, person은 한 명이 여러 명이야. 여러 명이었죠. 그러면 이걸 뭘로 해야 되겠죠? 한 명의 사람. 그쵸? person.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땡. 칠 번에 There are fifty children in our class. class. 어, 열다섯 명의 아이들이 있다. 맞나요? 그쵸? 맞죠? 그 다음에 two men are in the house. 집에 두 명의 남성이 있다. 자, Two mens가 아니고 우리 여러 명일 때는 men 이렇게 바꾼다 했죠. 그래서 이것도 틀렸고, 자, 이렇게 했고, 그러면 우리 오가 오 쪽은 숙제로 한번 각자 해보세요. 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